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클래시 로얄을 할 건데요. 지금 허팝의 레벨이 7입니다. 그런데 아직 아레나 6입니다. 아쉽죠? 아직 다양한 상자를 많이 열어가지고 그걸 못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전설 카드라든지 아주 강력한 카드를 많이 얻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도 그런 핑계를 대면 안 되겠죠. 맞죠? 요리하는 사람이 재료가 없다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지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가지고 있는 재료들을 우여곡절을 잘 짜내가지고 아주 조화를 딱 이뤄서 딱 만들면 또 맛있는 요리가 만들어지듯이 허팝도 플레이 능력을 키워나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 판 하고 올게요. 자, 근데 이번에는 약간 방어 전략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원래 이런 말이 있잖아요. 공격이 최고의 방어다. 그 말 하는 이유는 이제 공격을 계속하면 상대방이 계속 방어만 해야 되니까 공격할 틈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공격이 최고의 방어다 하는 말이 있는데, 뭐야? 나 말한다고 정신이 없었어. 헐. 안 돼, 안 돼. 허팝 이번에는 공격 말고 방어가 최고의 공격이 될 수 있게끔 한번 해볼게요. 네, 클래시 로얄은 약간 방어만 열심히 해도 이길 수 있더라고요. 네. 계속해서 방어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오른쪽 성이 위태위태해요. 허팝이 말한다고 너무 신경을 못 썼는데, 네, 오른쪽 성을 꼭 살려내 보겠습니다. 자, 허팝은 방어할 거예요. 방어. 방어할 거야, 방어. 자, 이 친구들이 공격해오면 허팝이 방어를 하고, 방어를 하다 보면 공격이 되겠죠. 네. 자, 근데 오른쪽 성은 한 대만 맞으면 깨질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위태위태. 자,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이 친구들의 시야를 뺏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지금 성이 한 대만 맞으면 죽기 때문에 그냥 시야 뺏으려고 해골 군대를 출전시켰습니다. 프린스는 프린스로 싸워야지. 싸우고, 마법사. 지금 빠르게 캐릭터를 내는 이유는 오른쪽에 지금 성이 한 대만 맞으면 끝나기 때문에 계속해서 한 대 맞는 거는 감수하면서 캐릭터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아, 이제 1분 남았어요. 1분. 이제 1분 남았습니다. 자, 이제 진짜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됩니다.
자, 이렇게 다수의 유닛이 온다 이거지. 그럼 발키리아 해골 군대로 방어를 딱 하겠습니다. 자, 프린스는 프린스로 또 싸워줘야지. 그렇지. 자, 이렇게 맞고, 미니언 패거리는 미니언 패거리로. 이렇게 싸우고, 이렇게 해골은, 어이 뭐야, 내가 늦게 썼어. 타이밍 늦었네. 자, 근데 이대로 가면 내가 질 것 같아. 더 이상은 안 되겠어. 더 이상은 안 되겠어. 자이언트 해골 출전 하고 방어도 하고. 아, 방어가 최고의 공격은 아니었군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가면 안 돼, 지금. 빨리 빨리 더 진격을 해야 돼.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시간이 없어, 시간이. 10, 9, 8, 7, 6, 5, 4, 3, 2, 아, 깨졌다. 아, 처음에 너무 안일하게 게임을 했어요. 자, 이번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 방어가 최고의 공격이다. 과연 이 말은 맞을 것이냐 안 맞을 것이냐. 자, 일단 해골 군대, 불, 아주 수비하기에 좋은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자, Fireball. 자, 해골 군대로 수비를 하려고 했는데 공격을 가버리네. <laughs> 됐어. 좋았어, 좋았어. 참 아주 팽팽한 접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접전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중반 이후로 1분 이하로 이제 시간 남은 게 뚝 떨어지면 이제 어느 한쪽으로 기울겠죠. 네. 자, 이렇게 방어를 하고, 방어가 최고의 공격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방어를 하고 나서 남아있는 캐릭터가 바로 역습을 가기 때문에 방어가 최고의 공격이다, 이런 말이 나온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네, 아, 근데 지금 오른쪽 성 너무 많이 까졌어. 자, 간다, 간다. 뻥! 자, 지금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해. 아직까지는 비슷비슷하고. 이 상대방 친구는 프랑스 친구인가? 국기가 프랑스 국기 아니에요? 아닌가? 자, 일단 계속해서 포인트를 모으겠습니다. 자, 지금 긴장감이 맴돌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가 이제 어느 한순간에 빵빵빵 하겠죠. 자, 조금만 더 참아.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해골 비행선 띄워놓고, 자, 해골 군대 딱 해서 이 친구를 이제 없애고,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해골 군대 친구들이 역습을 간단 말이죠. 그렇지. 뭘로 막을까? 자, 발키리는 발키리로 상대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니언 패거리는 미니언 패거리로 상대하고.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하고, 자, 방어가 최고의 공격이라 했으니까 지금 공격을 못 가고 있어. 아, 공격 가고 싶은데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자, 프린스 방어 해주고, 자, 좋았어. 아, 근데 지금 오른쪽 성이 깨질 것 같아. 더 이상 방어가 최고의 공격이라는 이런 말은 못 지킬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왼쪽 성을 함락해야 되니까, 왼쪽 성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안 깨졌다. 조금 더 힘을 모아야겠어요. 자, 간다, 간다. 자, 간다, 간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뻥. 오, 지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양쪽에 밀렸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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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다! 깨졌다! 아, 깨졌다! 깨졌다! 아, 이럴 수가. 여러분들, 허팝의 실력이 부족한 건지, 아니면 방어가 최고의 공격이다라는 말이 맞는 게 아닌 건지, 어쨌든 더 이상 방어가 최고의 공격이다 이 말에 따라서 행동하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공격을 하겠습니다. 다 죽었어. 자, 이제 공격할 거예요. 이번 판 무조건 이긴다. 무조건. 공격 간다. 자, 긴장 타거라. 프린스 막혔어. 그렇지. 자, 아, 지금 이 친구 지금 깜짝 놀랐을 거야. 공격이 통할 줄 알았는데 내가 다 맞고 역습을 가고 있어요. 그것도 이 캐릭터들이 피가 안 까진 상태로 공격을 갔다는 거. 지금 자, 이제 지금 막았다 싶겠지만 해골 비행선이 딱 압박을 넣어주고, 자, 해골 비행선이 성을 딱 맞았어. 그렇지. 그럼 폭탄이 떨어지고 미니언 패거리는 미니언 패거리로 상대를 해주고. 좋아, 좋아. 이제 허팝 성의 에너지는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자, 근데 이 마법사 안돼, 안돼. 그렇지, 맞고. 자, 이 멧돼지 탄 도끼 든 친구도 막아주고. 자, 이제 다시 간다. 자, 갑니다. 자, 좋았어. 꽝! 이렇게 충격을 주고 두 대만 더 때려. 좋았어, 좋아. 이 정도면 괜찮아, 괜찮아. 자, 왼쪽은 성이 알아서 막을 거니까 오른쪽, 네, 해골 군대 출전하고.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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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한 대 맞을 것이냐, 안 맞을 것이냐? 오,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자, 이제 30초 있다가 포인트가 두 배로 올라갑니다. 그때를 노려서 성을 다 부숴버리겠습니다. 자, 지금 포인트가 가득 차기 시작했어요. 자, 마법사를 밑에 깔아주고, 매직.
자, 마법사가 이대로 혼자 가게 내버려 두지 않겠죠, 제가. 자, 마법사 앞에 자이언트 해골. 자, 자이언트 해골. 왜냐하면 이쪽 지금 상대방에 해골 군대가 없어. 그걸 알기 때문에 자이언트 해골을 앞에, 있네? 헐, 없는 줄 알았는데 있잖아. 자, 그러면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자이언트 해골은 사실 유인작전이었어. 자이언트 해골 해서 얘네가 자이언트 해골을 없애면, 네. 그 이제 자이언트 해골이 들고 있던 폭탄이 터지면서 사람들이 다 죽고, 그때를 노려서 이제, 네, 해골 그 열기구 탄 친구가 이제 사실은 메인 공격을 갔던 거예요. 네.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네. <laughs> 그렇지. 타이밍 good. 예측 공격 했습니다. 자, 이 해골들은, 네, 무시하려고 했는데 저 멧돼지 도끼 든 친구가 왔어. 자, 이렇게 방어를 하고. 자, 됐어, 됐어. 이제 역습 같이 간다. 마법사의 발키리에, 자, 이렇게 해골 군대로 방어도 하면서 4, 3, 2, 1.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여러분들, 방어만 한다고 이길 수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방어랑 공격이랑 같이 해야지 아주 환상적인 플레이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자, 이겼는데 한 번만 더 할까? 한 번만. 맞죠, 여러분들? 방어 공격을 같이 해서 이기긴 했는데 이게 운이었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한 번 더. 진짜 방어 공격을 같이 해야지 좋은 건지 방어만 해야지 좋은 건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허팝은 방어 공격을 같이 할게요. 네. 자, 이렇게 건물 짓는 거 빨리빨리 없애줘야 돼. 빨리빨리. 빨리빨리 없애줘야지. 됐어, 됐어. 없앴다, 없앴다. 됐어. 자, 이러고 역으로 해골 비행선을 하나 띄워놓고. 좋았어. 저 용만으로는 해골 비행선을 없앨 수가 없어. 왜냐하면 성에 벌써 다 왔거든요. 꽝! 됐어, 됐어. 좋았어, 좋았어. 자, 이렇게 하고 파이어 공격을 맞아라. 됐어. 화살 딱. 아, 지금 자이언트 해골 나왔는데 허팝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 해골 군대로 막아주고. 됐어, 됐어. 아, 근데 저쪽도 해골 군대야. 이럴 수가. 아, 밀렸어, 밀렸어. 마법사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니언 패거리를 내자. 네. 이미 성에서 쏘는 화살로 거의 다 깼기 때문에 좋았어. 날아간다, 미니언 패거리. 아, 저 불꽃 나왔다. 아, 됐어, 됐어. 지금 비슷비슷해요. 지금 비슷비슷한 상황입니다. 네, 저쪽에서도 지금, 네, 저게 있는데, 저 열기구 지금 미니언 패거리를 없애려고 했는데 미니언 패거리가 없어. 오, 깜짝이야. 누가 문 두드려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역으로 내가 미니언 패거리를 가겠다. 아, 미니언 패거리가 아니고 열기구, 열기구. 자, 간다. 아, 근데 지금 성이 그대로 맞아버렸어. 아, 큰일 났다. 지금 누구 성이 먼저 깨질 것이냐?
아, 지금 큰일났다, 큰일났다. 성 깨지겠는데. 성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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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성 깨지겠어. 아, 깨져버렸다, 깨져버렸다. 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분 나온다. 이제 1분, 1분 포인트 2배. 간다, 간다. 자, 간다. 그동안 기다렸던 자이언트 해골 내보내고. 자, 자이언트 해골만 있으면 안 되니까 발키리로, 네, 해골 군대 다 싹쓸이 해주고. 좋았어, 좋았어. 자, 지금 접전입니다, 접전. 자, 미니언 패거리 내보내주고. 그랬어. 좋았어, 좋았어. 다 막았어. 빨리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이러고. 자, Fire Dragon. 아, 피했다. 이럴 수가. 예상착오. Dragon이 내 공격을 피했어. 자, 빨리 성 한 개 부숴야 돼. 자, 간다. 이번에 무조건 깰 수 있겠지. 열기구가 성에 부딪히기만 하면 돼. 됐어, 됐어, 깼어. 깨다, 깨다, 깨다. 됐어, 됐어. 아, 못 깼어, 못 깼어. 이럴 수가. 아, 깬 건 줄 알았는데. 됐어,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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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일단 연장전 가겠습니다. Fireball. 됐어, 연장전. 왔어, 왔어. 자, 이제 접전, 접전이야, 접전. 와, 이 친구 잘하네. 됐어, 이제. 자, 운명의 시간이 왔어. 자이언트 해골 가자. 좋았어, 좋았어. 자, 발키리 같이 쏴주고. 아, 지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다행이다. 공격 올 줄 알았는데 졸로 갔네, 이 친구가. 됐어, 됐어. 자, 같이 싸워주고. 좋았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이렇게 하고 미니언 패거리로 용을 없애주고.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러고 역습으로 나는 다시 해골 비행선. 아, 왜 저쪽으로 갔지? 오른쪽에 쐈는데 가운데로 가버렸네. 이렇게 하고 자이언트 해골 진격. 저 열기구에 신경을 쓸 때 진격을 해주고 해골 군대. 아, 이거 뚫어야 되는데, 이거 뚫어야 돼, 뚫어야 돼, 뚫어야 돼, 뚫어야 돼, 뚫어야 돼, 뚫어야 된다, 뚫어야 된다. 아, 이거 팽팽해. 와, 여러분들 이거 무승부 하겠는데요, 무승부. 끝났다, 끝났다. 네, 여러분들 무승부야, 무승부. 오, 접전이었습니다. 와, 좀 밀리는 듯 했는데 그래도 왼쪽 성을, 네, 서로가 합력을 해서 비겼습니다. 와, 힘든 한 판이었어. 오늘은 허팝이 방어가 최고의 공격이다, 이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을 해보았는데요. 결론은 아니다. 네, 방어를 하면서 틈을 노려서 공격도 같이 해야지 아주 환상적인 최고의 플레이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방어와 공격을 같이 해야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재미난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녕.